오늘은 베드로 이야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 설교 제목은 실패한 어부에서 위대한 사도로입니다. 기독교 신앙의 위대한 인물을 떠올릴 때 우리는 종종 완벽하고 흔들림 없는 영웅의 모습을 상상합니다. 하지만 기독교의 초대교회를 세운 핵심 인물 베드로는 그런 영웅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그는 우리처럼 실수하고 두려움에 넘어지며 심지어 가장 결정적인 순간에 자신의 스승을 배신하던 지극히 인간적인 인물이었습니다. 오늘 이 설교의 목적은 바로 이 완벽하지 않은 영웅 베드로의 삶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의 삶의 중요한 변곡점들, 즉 처절한 실패, 기적 같은 회복, 성령을 통한 놀라운 변화, 그리고 마지막 순교의 순간을 따라가며 인간의 가장 깊은 실패를 들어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회복의 메시지를 발견하고자 합니다. 예수님을 부인했던 처절한 실패의 순간부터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 회복되고 성령의 능력으로 완전히 새로운 사람으로 변화되어 마침내 순교로 그의 믿음을 증명하기까지 그 여정을 함께 따라가 보겠습니다. 예수님은 시몬에게 베드로라는 새로운 이름을 주셨습니다. 그 뜻은 반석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체포되셨던 밤 이 반석은 산산조각 났습니다. 그는 자신의 맹세를 저버리고 예수님을 세 번이나 모른다고 부인하며 완전히 무너진 것입니다. 그의 실패는 너무나도 깊었습니다. 극심한 죄책감과 절망에 휩싸인 그는 모든 것을 포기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 버려두었던 그물과 배가 있던 곳, 자신의 옛 삶의 자리인 갈릴리 바다로 돌아가 다시 어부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직업의 변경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이 그의 세상을 뒤집어 놓기 전 그가 알던 유일한 삶으로 후퇴한 완전한 패배의 인정이었던 것입니다. 기독교 신앙의 위대함은 인간의 성공이 아니라 바로 이처럼 가장 깊은 실패의 자리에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베드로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도망친 그를 포기하지 않으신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베드로가 숨어버린 그 실패와 죄책감의 장소, 갈릴리 바다까지 직접 찾아오셨습니다. 밤새도록 고기를 잡았지만 또다시 허탕을 친 베드로와 제자들을 위해 예수님은 해변에 숯불을 피우고 아침 식사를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숯불. 이 단어는 베드로의 심장을 찔렀을 것입니다. 그가 대제사장의 뜰에서 불을 쬐며 예수님을 부인했던 바로 그 끔찍한 기억을 떠올리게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의 가장 아픈 상처의 현장을 치유의 장소로 바꾸셨습니다. 식사를 마치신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세 번의 질문을 던지셨습니다. 이 질문들은 그의 세 번의 부인을 정면으로 마주하게 하는 동시에 그 상처를 하나씩 치유하는 은혜의 과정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첫 번째 질문하십니다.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여기서 사랑의 단어는 헬라어의 아가페를 사용하십니다. 그러자 베드로는 대답합니다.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여기서 베드로의 대답의 사랑, 그 단어는 헬라어의 필레오입니다. 위대한 사랑, 바로 그 아가페에 대한 질문에 무너져 본 베드로는 감히 대답하지 못하고 친구로서의 그 우정인 단어인 헬라어로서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질문도 마찬가지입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아가페로 물어보십니다. 그러자 베드로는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똑같이 필레오로 대답합니다. 재차 확인하시는 주님의 질문에도 베드로는 여전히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며 겸손히 고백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주님이 세 번째 질문하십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런데 이번에는 아가페라는 단어를 사용하지 않으시고 필레오라는 단어를 사용하십니다.
그러자 베드로는 근심하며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마찬가지로 필레오로 답변합니다. 주님은 마지막에 그의 수준으로 낮추어서 필레오라고 물어보시며 그의 연약한 사랑을 있는 그대로 수용하고 인정해 주시는 모습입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의 연약한 사랑, 필레오를 그대로 받아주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대답이 끝날 때마다 내 양을 먹이라는 새로운 사명을 주셨습니다. 이것은 그의 실패가 끝이 아님을 의미했습니다. 오히려 실패의 경험을 통해 상처 입은 영혼들을 더 깊이 이해하고 돌볼 수 있는 상처 입은 치유자로서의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것이었습니다. 육체적, 정신적으로 회복된 베드로였지만 그를 진정한 사도로 만든 결정적인 사건은 아직 남아 있었습니다. 갈릴리 바닷가에서 회복된 베드로를 진짜 반석으로 만든 것은 그의 굳은 결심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오순절날 그에게 임한 성령의 능력이었습니다. 성령이 임하자 베드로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의 변화는 극적이었습니다. 불과 몇 주 전 그는 어린 여종의 질문 앞에서도 두려움에 떨며 예수님을 부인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는 수천 명의 군중 앞에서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담대하게 선포합니다. 오순절날 제자들이 각기 다른 나라의 말로 말하는 이 기이한 현상이 일어나자 군중들은 혼란에 빠졌습니다. 이 사건은 해석이 필요한 거대한 하나님의 표적이었습니다. 바로 그때 베드로가 일어나 구약 요엘서라는 해석학적 열쇠를 가지고 이 모든 현상의 의미를 선포하며 설교를 시작했습니다. 베드로 설교의 핵심 주장은 가히 혁명적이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여기서 되게 하셨다라는 말은 예수님의 본질이 변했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오히려 영원 전부터 주와 그리스도였던 그분을 하나님께서 부활과 승천이라는 역사적 사건을 통해 온 우주 앞에 그분의 그 마땅한 자리인 만유의 통치자로 공개적으로 선포하고 확증하며 공식적으로 즉위시키셨다라는 장엄한 선언입니다.
이 선포가 왜 그토록 충격적이었을까요? 베드로는 지금 상상할 수 있는 가장 대담한 주장을 한 것입니다. 당신들이 십자가에 못 박은 그 사람이 바로 불타는 떨기나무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선포한 것입니다. 일 세기 유대인들에게 주, 즉 헬라어로 큐리오스, 이 단어는 입에 담을 수 없는 거룩한 하나님의 이름 야훼, 그 이름을 대신하는 단어였습니다. 그는 엄청난 진리를 다음과 같이 논리적으로 단계적으로 증명했습니다. 먼저 사도행전 이 장 이십이 절에서 베드로는 모두가 아는 사실에서부터 논리를 시작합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바와 같이 예수님이 행하신 수많은 기적들은 하나님께서 친히 예수를 증언하신 명백한 증거입니다. 두 번째는 사도행전 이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이 절에 담겨져 있는 내용으로 부활로 증명된 그리스도를 증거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선지자로서의 다윗이 시편 십육 편에서 예언한 썩지 않을 그리스도의 예언이 성취된 것입니다. 다윗 자신은 죽어 묻혔지만 하나님은 예수를 다시 살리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는 다윗이 예언한 바로 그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구약 성경을 인용하여 자세히 증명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성령 강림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주이심을 증명합니다. 지금 우리 눈앞에 펼쳐지는 성령 강림 형상은 요엘서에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때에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주시겠다고 분명히 약속하셨는데 시편 백십 편 일 편에서 언급하셨듯이 이제 부활하고 하늘 보좌에 오르신 예수께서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성령을 받아 부어주시는 현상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요엘서의 그 예언을 성취하신 분이시고 예수님이 여호와 하나님, 즉 주 크리오스이시다라는 것을 논리적으로 증명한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셨느니라.
이 모든 증거들, 기적, 예언된 부활, 그리고 지금 임하는 성령, 이것을 제시한 베드로는 이제 부인할 수 없는 결론을 내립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들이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를 온 우주의 주와 그리스도로 공식적으로 선포하고 즉위시키셨습니다. 이 설교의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그의 선포를 듣고 그 뜻의 의미를 이해한 삼천 명의 사람들이 마음의 찔림을 받고 회개했으며, 이 반석 위에, 즉 예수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베드로의 고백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 하시던 예수님의 그 약속이 베드로의 힘이 아닌 성령의 능력으로 성취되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오순절날 베드로의 설교를 통해 신약교회가 탄생하는 놀라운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베드로의 사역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유대인이라는 경계를 넘어 이방인 백부장 고넬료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를 통해 구원은 율법의 행위가 아닌 오직 믿음과 은혜로 주어진다는 위대한 진리가 모든 민족을 향해 선포되었습니다. 성령으로 변화된 베드로의 믿음은 삶의 마지막 순간 가장 큰 시험대 앞에서 그 진가를 발휘하게 됩니다. 한때 죽음이 두려워 스승을 세 번이나 부인했던 그가 어떻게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은 순교자가 될 수 있었을까요? 종교 지도자들의 그 위협 앞에서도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라고 외쳤던 그 담대함은 어디에서 온 것일까요? 그 힘의 근원은 그 자신의 의지가 아니었습니다. 그 힘의 근원은 첫째, 부활의 주님을 만난 체험에서입니다. 그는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신 주님을 직접 만났고 죽음이 끝이 아님을 확신했습니다. 둘째, 성령의 능력을 받은 체험에서입니다. 그는 자신의 힘이 아닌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능력으로 살아가는 법을 배웠습니다. 셋째, 주님의 사랑에 붙들린 체험에서입니다. 가장 비참한 실패의 자리까지 찾아와 자신을 회복시켜 주신 그 위대한 사랑에 응답하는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그의 전승에 따르면 그는 말년에 로마에서 십자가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때 그는 주님과 같은 방식으로 죽을 자격이 없다며 자신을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아 달라고 요청했다고 전해집니다.
죽음을 두려워했던, 또 그 죽음 자리에서 도망쳤던 그 어부가 이제 기꺼이 주님을 위해 가장 고통스러운 죽음을 받아들이는 그 헌신의 사람으로 완성된 것입니다. 베드로의 삶 전체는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을까요? 그의 이야기는 오늘 살아가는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오늘의 설교의 결론입니다. 베드로의 생애는 완벽한 영웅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부서지고 다시 세워지며 넘어지고 다시 일어서는 은혜의 이야기입니다. 그의 삶은 오늘 우리에게 분명한 메시지를 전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과 실패조차 선하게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베드로의 실패 경험은 그를 교만에서 겸손으로 이끌었고 다른 상처 입은 영혼을 이해하는 깊이를 더해 주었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가장 부끄러워하는 무너진 그 자리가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통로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베드로가 도망친 바로 그 실패 자리로 찾아가 그를 회복시키셨습니다. 혹시 지금 과거의 실패나 현재의 연약함에 묶여 있습니까? 괜찮습니다. 그것을 감추려 애쓰지 말고 깨어진 모습 그대로 주님께 가져오십시오. 그분은 우리의 가장 깊은 상처와 실패를 새로운 시작의 재료로 사용하시는 분이십니다. 실패한 베드로를 다시 찾아오셔서 내 양을 먹이라고 그 사명을 주셨던 주님, 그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의 그 부르심에 믿음으로 응답하여 오늘 다시 일어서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